자, 육 레벨 단어 시험 다 보고 왔죠? 음, 단어 시험을 꼭 제대로 보고 틀린 단어는 너희들이 열 번 이상씩 써보면서 정말 내 걸로 만들고 이제 수업을 들어야지 진짜 더 효율이 있어. 그러니까 단어를 너희들이 너무 어, 쉽게 생각하면 안 돼. 단어가 기본인 거고 단어가 잘 돼야지 해석이 잘 되니까 단어 틀린 거 꼭 한번 더 보고 와야 돼. 자, 우리 유닛 투 How bugs find food. 요거에 관련된 거 reading 수업 해볼게요. 자, 단어 bug라는 거는 벌레, 곤충, difficult, 어려운, 그다음 discover, 발견하다. 얘들아, cover이라는 거는 덮다야. 근데 discover 하면 그거의 반대의 뜻. 덮는 거를 딱 빼는 거야. 그럼 뭐야? 발견하다. Heat는요, 열기, 열. 그 다음 pine cone이라는 거, 솔방울. Pine tree라가 우리 소나무거든. 근데 pine cone이라는 거는 그 소나무에서 열리는 솔방울을 얘기를 해요. 그 다음 produce, 생산하다. search, 찾다. 그 다음 seed는 씨앗. spot, 반점, 우리가 하고 왔죠. tiny, 아주 작은 걸 tiny. small보다 더 작은 거를 tiny라고 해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문단부터 한번 볼게요. 뒤로 넘겨서 빨간 펜 들고 선생님이랑 똑같이 필기하면서 보는 거야. How do tiny insects find food? How라는 의문사가 들어갔어. 어떻게 tiny insect, 작은 곤충들은 찾니? 어떻게 작은 동물들이 음식을 찾니? It can be difficult. Can은 할 수 있다. Be는 되다야. 될 수 있다. 그것은 difficult, 어렵게 될 수 있대요. For a small bug. For이라는 거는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를 위해서 라는 건데 전치사니까 전명구 괄호를 쳤어. 작은 곤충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대요. Some bugs like to eat seeds from pine cones 라 그랬어. Like의 동사 표시갈까? 좋아하다. 몇몇 곤충들은 좋아합니다. to부정사 네모 쳐야지. 우리 아까 이거 하고 왔는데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이라 그랬지. Like 좋아하다, 뭐뭐 하는 것을 하니까 to eat 먹는 것을, 먹는 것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 필기하세요. 씨앗을 먹는 것을 좋아해요. From이라는 거는 뭐뭐로부터, pine cones 하니까 솔방울로부터 씨앗을 먹는 것을 좋아하는데 솔방울 같은 경우에는 크잖아. 그리고 툭툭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씨앗들을 먹는 걸 좋아한대요. These seeds can be difficult. 자, 이런 씨앗들은요, can be 이거랑 똑같아. 될 수 있다. Difficult, 어려울 수 있대요. to부정사.
찾기에 어려울 수 있대요. 찾다가 아니야. 지금 can be가 동사이기 때문에 얘를 동사로 찾으면 안 돼. The bugs have to look for the seeds 라 그랬어. Have to look 동사 표시하고 필기 좀 해보자. 자, 우리 아까 조동사 선생님이랑 be able to, can이랑 똑같이 할 수 있다. 근데 너네 must 기억나니? 해야만 한다. 똑같은 거 have to죠. 뭐뭐 해야만 한다. 의무를 나타내는 조동사. 그래서 얘는 have to, 해야만 한다. 보다야. 그래서 어떻게 해석해? 보아야만 한다. 이런 곤충들은 보아야만 한대요. 전명구 for the seeds. 근데 얘들아, look은 보단데 look for까지 하면 찾다야. 찾아야만 한다라는 거야. 찾아야만 한다. 그 씨앗을. They have to search. 또 나왔네, 얘들아. Have to search. 아까 have to가 뭐뭐 해야만 한다며. search도 찾다잖아. 그러니까 얘는 찾아야만 한다. 그들은 여기서 말하는 they는 insects로 얘기하겠죠. 곤충들은 찾아야만 해요. Through many pine trees to find them. 자, 중요한 거 나왔네. Through 얘 가로쳤게. 왜 가로쳤어? 얘 전치사이기 때문이야. 전치사로 뭐뭐를 통해서 라는 뜻이야. Many pine trees. 아까 pine trees가 선생님이 소나무라 그랬지. 많은 소나무들을 통해서 찾아야만 합니다. to부정사 네모치게 to find them. 그것들을 찾기 위해서. 자, 여기서 말하는 they는 곤충들이야. 곤충들이 많은 소나무를 통해서 찾아야만 한대요. 그것들을 찾기 위해서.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은 씨앗이겠죠. 자, 다한 사람은 옆에 첫 번째 paragraph에 대한 중심 내용 찾아보자. 빈칸 채워보세요. 자, it is 다음에 작은 동물들한테는 뭐라 그랬어? 어려울 수 있다라 그랬죠. It is difficult for small bird or 곤충들에게 to find 뭐를 찾는 거? Food. 여기다 씨앗을 써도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씨앗을 먹는다고 했으니까 food를 찾는데 어려울 수 있다. 채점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째 paragraph 갑시다. So라는 거는 그래서, 그래서 how는 아까 뭐라 그랬어? 어떻게 곤충들이 찾니 씨앗을? 라고 물어봤어. 물어봤다라는 거는 그거에 대한 답변을 주겠다는 거야. The bugs can feel heat coming from the seeds 라 그랬네. 자, 동사는요? Can feel이야. Can은 할 수 있다, feel은 느끼다야. 그러면 느낄 수 있다. 곤충들은 느낄 수 있어요. Heat. 그 열을 느낄 수 있는데 coming 한번 볼까? Coming. 자, 너희들 분사 기억나세요? 분사.
분사, 분사는 형용사였잖아. 형용사로 우리 어, 형용사라는 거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 두 개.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잖아. 현재 분사라는 거는 동사에다가 ing, 과거 분사는 피피형. 해석은 어떻게 했어요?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과거 분사는 뭐뭐 되어진, 수동의 의미로. 그래서 이 분사라는 개념 선생님이 계속 설명하고 있어. 너희들 문법 시간에도 설명을 했고. 자, 그런 다음에 coming 한번 볼게요. 원래 come이 동사인데 ing가 붙어서 분사가 된 거야. 그래서 오고 있는, 오는 이라고 하는 현재 분사예요. 필기 좀 해보자. 그래서 현재 분사인 coming이라는 거는 앞에 있는 heat를 꾸며주는 거야. 열기. 자, 그 곤충들은 열기를 느낄 수 있는데 어떤 열기야? coming, 오고 있는 열기. From이라고 하는 거는 전명구니까 괄호를 쳐야지. 어디로부터 오고 있는? From the seeds. 그 씨앗으로부터 오는 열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됐죠? All living things produce heat라 그랬어. 자, 주어는 produce고요. 이거 아까 통문장이 나왔다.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생산해낸다, 만들어낸다, heat. 열기를 만들어낸다. 씨앗도 살아있는 거라고 선생님 얘기했어. 그렇기 때문에 씨앗 자체에서도 열기가 나는 거야. Some plants and seeds. 몇몇의 plant라는 거는 식물이야. 몇몇의 식물들과 씨앗들은 만들어낸다. heat, 열기를. too라고 하는 거는 문장 맨 끝에 too는 역시 또한이라는 거야. It is because they are living things. 자, it is because 세모 칠게요. 너네 아까 that is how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그게 무엇 무엇 하는 방법이다 라 그랬죠. It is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는 그게 무엇 무엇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야. 자, they are living things. 그것들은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야. Scientists discovered that pine cone seeds are warm 이라고 그랬어. 이 문장 주어 동사 두 개 있고요. 접속사 that이에요. 자, 보자. 과학자들은 discovered. Cover이 덮다인데 discovery면 덮는 걸 빼는 거 밝혀냈다, 알아냈다라 그랬지. 과학자들은 알아냈습니다. That 이하의 문장을 알아낸 거야. 그럼 that 이하에는 두 번째 주어 동사 pine cone seeds. 소나무 씨앗들은 are warm, 따뜻하다고. When the seeds are growing, they get warmer. 자, 여기 또 지금 접속사 when으로 나왔네. 우리 뒤에 물음표가 있을 때는 언제 있지만 여기 물음표 없는 접속사는 뒤에 주어 동사 할 때라 그랬어. 그래서 컴마에서 의식적으로 쉬어주는 거야. 씨앗들이 are growing, grow가 자라다야. 씨앗들이 자랄 때 그것들은 get warmer. 자, 필기 한번 해볼게요. get 다음에 비교급이 나오면 너희들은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점점 더 뭐뭐해지다.
필기 한번 해보고, 그러면 비교급이 뭔지를 봐야 돼. 비교급. 형용사나 부사에다가 er을 붙이거나 앞에 more를 붙이는 거를 비교급이라고 그러지. 봐봐, 여기 warm, 따뜻한데 warmer 하면 얘 비교급이야. 비교급은 어떻게 해석해? 더 뭐뭐하니까 warmer 하면 더 따뜻한. 그래서 get이랑 이런 비교급이랑 합치면 점점 더 뭐뭐해지다 라고 뜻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자, 앞에 거 먼저 해석을 할게. When the seeds are growing. 그 씨앗들이 자랄 때 그것들은 점점 더 따뜻해집니다. 더 자란다는 거는 씨앗이 커지잖아. 그래 커질 때 더 따뜻해집니다. Bugs find seeds by feeling the heat from seeds. 그랬어. 자, 이 문장의 동사 찾아볼게요. 동사 뭐뭐하다. 곤충들은 찾는다. Seeds. 그 씨앗들을 찾습니다. 자, 중요한 거 나왔네. by 플러스 ing 적어보세요. 요거 앞으로 고등학교 때까지 굉장히 자주 나와. by 플러스에다가 by라는 전치사에다가 뒤에 동사에다가 ing 붙이면 무엇 뭐 함으로써 라고 해석해. 그러면 by feeling 어떻게 해석할까? feel은 느끼다야. 그럼 by feeling 하면 느낌으로써. 다시 앞에 문장부터 볼게. 곤충들은 씨앗을 찾는다. 느낌으로써 찾는데요. The heat, 열기를 느낌으로써. From seeds. 그 씨앗으로부터의 열기를 느낌으로써 그래서 그 씨앗들을 찾는데요. 됐죠? by 플러스 ing 필기 꼭 한번 해보세요. 다음 사람은 두 번째 paragraph에 대한 중심 내용 옆 페이지 빈칸 채워보세요. 자, 빈칸은 찾을 수 있어, 씨앗을. 빈칸은 어, 곤충들이죠. 일단 by 플러스 ing 선생님이 뭐뭐 함으로써라 했는데 뭘 함으로써? By feeling, 느낌으로써. The heat, 어떤 열기야? That comes from the seeds. 그 씨앗들로부터 나오는 열기를 느낌으로써 그걸 찾을 수 있다. 이거에 관련된 두 번째 paragraph였어요. 자, 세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how. 이번에 세 번째 문장도 어떠한 의문문으로 시작하네. 그럼 물어보는 그 문장에 대한 답을 해준다라는 거죠. 어떻게 우리는 아니 bugs가 어, 얘들아, 여기서 이렇게 한번 잘라볼래? 왜냐면 bugs use라고 하는 또 주어 동사가 나와. 얘 지금 접속사가 생략이 돼 있어. 맨 앞에 문장은 how do we know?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 다음 여기에다가 that 생략이라고 적어보세요. that이라는 접속사가 생략을 해서 뒤에 문장을 우리는 어떻게 알아? 라고 말하는 거야. Bugs use heat. 곤충들이 열기를 사용하는 거를 우리는 어떻게 알아? to부정사 to find. 찾기 위해서, 그들의 음식을 찾기 위해서 곤충들이 열기를 사용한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아니? 라 그래서 이 that 요 이후의 거가 생략이 된 거야. 이 that 이 설명을 하려고 요 앞에 that이 지금 생략이 된 거라고요. 됐죠? Scientists found. Found가 동사다. find의 과거형이라 했지? 과학자들이 알아냈어. 특별한 반점들을 알아냈어요. On the bugs' bodies. on이라는 건 어디 위에야? 곤충들의 몸 위에 특별한 반점들을 알아냈대요. The bugs could feel, could feel 동사죠. could는 can의 과거형이라 그랬어. 할 수 있었다야. 곤충들은 느낄 수 있었어. Heat, 열기를. 그 다음 또 나와서 선생님 중요하다는 거. by 플러스 ing. 무엇 무엇 함으로써라 그랬어. 그럼 by using 어떻게 해석할까요? By using 사용함으로써겠죠. 이런 반점들을 사용함으로써 열기를 느낄 수 있었다. 그치? When 또 나왔어, 얘들아. When 뭐뭐 할 때니까 컴마에서 자르면 when 다음에 주어 동사 할 때 과학자들이 covered 덮었을 때 그 반점을 과학자들이 그 반점을 덮었을 때, 그러니까 또 뒤에 두 번째 주어 동사 그 bug들은 were not able to find가 두 번째 동사지. Be able to 또 나왔어. 할 수 있단데 not이 붙었으니까 찾을 수 없었다. 그 씨앗들을 찾을 수 없었다. The test showed that, the showed the scientist. 그 시험은, 실험은 보여줬습니다. Scientist들에게. 자, 뭐를 보여줬냐면 that 세모 칠게요. That 이하의 문장을 보여준 거야. 뭐를 보여줬냐면 that 이하의 문장이니까 이 뒤에 또 다른 주어 동사가 있다라는 거지. 한번 찾아보자. That 뒤에 주어 동사.
Use 찾았어요? 그럼 얘가 주어지. 몇몇의 곤충들이 사용한대요. 이런 these 이런 special spots, 이런 특별한 반점들을 사용한다라는 걸 보여준대. To find, 찾기 위해서. 그들의 음식을 찾기 위해서 이런 특별한 반점들을 사용한다라는 거를 보여준대요. 결론 나왔지? 자, 옆에 세 번째 문단 얘도 지금 중심 문장 한번 찾기 위해서 빈칸 채워보세요. 자, 빈칸은 알아냈어. 누가 알아낸 거야? Scientist, 과학자들이 알아냈죠. 빈, 특별한 예를 말할 때 spots, 반점들을 알아냈어요. On the bugs' bodies. 그, 어, 벌, 그 곤충들의 몸에 반점들을 발견했는데 그 몸이 뭐야? That are used to feel. 느끼는데 사용되어지는 거래. 느끼는데 뭘 느껴? Heat. 열기를 느껴지는데 사용한 반점들을 찾아냈다라는 거죠. 너희들 이거 빈칸 유추하는 거는 앞뒤에 단어들을 봐야 돼. Feel 다음에 빈칸이라 했어. 그러면 우리 빈칸 뭐를 느낀다 그랬지? 아, 열기를 느낀다 그랬지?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앞에 뒤에 단어들을 보고 한번 채우는 연습을 해. 그 다음 잠깐 멈춰놓고 니네 뒤에 두 쪽 풀고 다시 재생 버튼 누르고 저기 채점을 한번 해볼게요. 멈추고 두 쪽 풀어보세요. 자, 다시 플레이 누른 사람들은 다 풀었겠지? 자, 그러면 우리 빨간 펜 들고 채점을 해보자. 주제를 찾는 거야. 우리 주제는요, A번이야. How, 어떻게 some bugs, 몇몇 곤충들이 find, 찾는지 그들의 음식을. 이 번 갈게요. What do some bugs use? What, 무엇을 use, 사용했니? 얘가 주어잖아요. 몇몇의 bug들이 무엇을 사용했어? To feel, 느끼기 위해서, to부정사. 열기를 느끼기 위해서 from the seed, 그 씨앗으로부터의 열기를 느끼기 위해서 무엇을 사용했죠? Special spots를 사용했죠. 특별한 점. 자, 왜 difficult, 어려워? 몇몇의 이 곤충들이 왜 음식을 찾기 어렵다 그랬어? Because they have to search. 찾아야만 해. Through라고 하는 건 전치사 선생님 뭐뭐를 통해서 중요하다 그랬다. Through many pine trees. 많은 소나무 나무를 통해서 찾아야 되기 때문에 힘들었다 그랬죠.
사 번 why 이유를 물어보는 거야. 왜 plants and seeds 그 식물과 씨앗들이 produce heat 열기를 왜 만들어냈어? 왜냐하면 살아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씨앗들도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Because they are living things. 됐죠? 자, infer 이라는 거는 우리가 위의 내용을 알고 추측할 수 있는 내용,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정답은요, C번이에요. Some bugs feel heat to find food. 당연히 얘들아, bugs도 곤충, insect도 살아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걔네들도 열을 내겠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음식을 찾기 위해서 열을 감지할 수 있다. 당연히 bugs도 열을 내는데 씨앗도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열을 감지, 열을 내서 그거를 감지해서 먹는다. 그래서 C번이 정답이에요. 자, 그다음 빈칸 채워볼게요. Bugs랑 small insect는 어려운 시간을 가져요. Difficult time. Finding food, 음식을 찾는데. 그들은 찾아야 돼. 어려워. Any kind of, kind는 종류야. 이 빈칸의 종류를 찾는 게 어렵대. 음식의 종류겠죠. 찾는 건 음식이니까. 자, 몇몇의 bug들은 가지고 있어 special spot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spot은 도와줘. Feel, 뭐를 느낄 수 있게. Heat. 어디로부터? 그 음식으로부터 열기를 느낄 수 있게. Since 세모칠게요. 너희들 since라는 거는 because랑 또 똑같아. 왜냐하면 이란 뜻도 가지고 있어. Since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because 왜냐하면 all living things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give off heat. give 주어서 내주는 거야. 열기를 내고요. Bugs는요. 음식을 찾아요. By plus ing 뭐뭐 함으로써지. 그럼 뭘 함으로써? 느낌으로써. That is why bug is able to find seeds in pine cone. 그 솔방울 안에서 찾는 이유래요. Because of the heat that comes from the heat, a seed. 어떤 그 씨앗으로부터 오는 열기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됐죠? 자, 그 다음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너네 이거 해석 스스로 해봐야 돼. 앞에서는 선생님이 해준 거야. 너희들이 스스로 내가 내 말로 한번 해석을 해보는 연습을 해야 돼. 자, 일 번은 곤충들은 느낄 수 있다, 열을. 이렇게 딱딱 잘라야 돼. 그 다음 coming이라니까 오고 있는, 뭐 씨앗으로부터 오고 있는 열을 느낄 수 있다. 의미 맞으면 맞게 하세요. 이 번 과학자들은 발견했다. 솔방울 씨앗들이 따뜻하다고. 자, 삼 번에 when 나왔네. When은 뭐뭐 할 때야? 과학자들이 그 spot을 가리다. 근데 when이랑 합쳤으니까 가렸을 때 그 벌레들은 were not able to find. Be able to는 뭐뭘 할 수 있다는데 not이 붙었으니까 할 수 없어. Find 할 수 없어. 씨앗을 찾을 수 없었다. 의미 맞으면 맞게 하시고요. 사 번에 This test showed scientists that, 이 테스트는 보여준다. Scientist들에게 that 세모치고 that 이하의 문장을 보여주는 거야. 뭐를 보여줘? 몇몇의 곤충들은 사용합니다. 이런 점을 to find their food, 그들의 음식을 찾기 위해서. 그래서 너희들이 어, 선생님이 지금 하는 것처럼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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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했다, 뭐뭐라는 것을 뭐뭐 했다 이렇게 좀 직역이라 그래서 바로바로 너희들이 해석을 해봐야 돼. 정말 뭐뭐 뭐뭐해서 뭐뭐 했다 이렇게 유창하게 정말 버벅거림 없이 쫙 쓸 수가 없어. 문장이 길어지고 단어가 어려워지면 그럴 때일수록 직접적으로 뭐뭐는 뭐뭐 했다, 뭐뭐를 뭐뭐라는 것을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됐죠? 의미 맞으면 맞게 하시고요. 음, 다음 시간은 금요일인데 금요일날까지 유닛 삼 숙제 해오세요. 그 다음 유닛 삼는 너희들이 어, 좀 dictation도 좀 더 정확하게 집에 있고 이렇게 이럴 때일수록 더 공부하는 시간을 더 꼼꼼하게 들여가지고 너희들 걸로 만드는 게 중요해. 그래서 금요일 날에 유닛 삼 수업으로 만날게요.